여기는 티빌리시 광장역입니다. 이 조지아 하면 대표적인 게 트레킹. 이 트레킹으로 유명한 곳이 카즈벡이랑 메스티아 이렇게 두 곳인데 오늘은 메스티아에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이 티빌리시에서 메스티아까지 이 비행기나 기차를 많이들 타시는데 이 한 번에 가는 마슈로카가 있다고 해서 하루에 딱 한 대 오전 7시에 여기 광장역 앞에서 출발한다고 해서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역에서 바로 왼쪽을 보면 이 메스티아 표지판이 있거든요. 여기 앞으로 7시에 마슈로카가 한 대 온다고 합니다. 현재 기온 4도. 와, 근데 바람이 추워 죽겠어요. 아니, 트레킹하면 더 추워질 텐데 큰일 났네. 와, 와, 뭐야. 아니, 뭔데 겨울왕국이 돼버렸네? 차 타고 2시간 나왔는데 여기는 그냥 완전히 다른 세상이네. 어제 마트에서 사온 에너지 음료, 무슨 멀티비타민 버전이라는데 여기 뒤에 성분표 보면 비타민만 10가지가 들어가 있대요. 이론상 거의 뭐 마시는 영양제. 아, 춥다. <laughs> 첫인상은 엄청 추워요. 영하 2도라고 뜨거든요. 와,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숙소로 갑시다. 방금 체크인하다 들은 건데 여기 숙소에 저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눈도 오늘 온 거래요. 어제까지는 아니랬다는데 아까 전에 오는 길에 내일부터 트레킹 할 거라니까 어떤 아저씨가 지금 눈이 막 무릎 높이까지 쌓였다고 못 간다고 했었는데 그 말 사실이었구나. 어떻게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하루아침에 이렇게 돼버렸네. 원래 내일 바로 트레킹 떠나려고 했는데 날씨 보니까 내일도 영하 10도라고 돼 있어가지고 며칠은 좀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동네도 강아지가 참 많네요. 니들은 안 춥니? 지금 영하 3도라는데. 와, 씨, 낭만 미쳤다. 이쁜데 <laughs> 사람이 하나도 없네. 식당 가서 사 먹을까다가 지금 날씨가 많이 추운 관계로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가지고 라면이나 사 먹읍시다.
트레킹도 못하는데 술이나 마셔야지. 저녁은 계란 4개 도시락. 원래 술 잘 안 마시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술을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알코올이 들어가면 몸에 열기가 올라오니까 억지로 마십니다. 와, 진짜 집 안인데도 추워요. 개 추워. 아, 진짜 미쳤다. 값싸게 영양분 챙기기에는 계란만한 게 없습니다. 세상이 하얗게 뒤덮여버렸네요. 트레킹 갔으면 죽을 뻔했는데? 어디 조지아가 아니라 북유럽에 온 것 같아요, 느낌이 진짜. 추워가지고 침대에서 못 일어날 뻔하다가 일단은 배고파가지고 뭐라도 좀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이 근처에 보니까 어디 빵집이 있길래, 어메, 여기 소들은 인도로 다니네. 앞으로 걷다가 뒤를 딱 봤는데, 와, 진짜 설산이 히말라야에서도 거의 못 봤거든요. 여기는 널린 게 그냥 설산이네. 가만히 줘봐. 야, one please. 와, 빵 맛있겠다. 예. 아니, 빵 사고 나오니까 <laughs> 애들이, 아, 니네 줄 거 아니야. 내 거야, 이거. 야야야야, 야야, 오지마. 거의 뭐 피리 부는 사나이에요 지금. 얘 따라오고 있지. 저기서 쟤도 지금 빵 냄새 맡아가지고 따라오는 것 같지. 분위기 좋게 이 공원에서 먹읍시다. 근데 의자 상태가 앉을 수가 없겠는데? 그나마 여기 좀 괜찮다. 뭐요? 야, 멈춰, 멈춰, 멈춰. 아니, 이 친구 좀, 오야야, 오야야. <laughs> 아유, 동네 개들 다 모였네. 제가, 어야, 잠깐. 어야. <laughs> 조지아 오면 꼭 먹어야 된다는 그 대가리만한 빵. 요거 하나에 1알이니까 1,000원이에요, 1,000원. 와, 진짜 크기가 근데 <laughs> 진짜 대가리만 하네요. 와, 아니, 얼굴도 가려져, 얼굴도 가려져. 금방 해가지고 따끈따끈해요. 맛있어. 이게 1,000원이니까 와, 가격 미쳤다. 기다려. 너부터 먹고.
아니, 앞에서 애들이 침 흘리는데 도저히 이거 안 줄 수가 없겠는데? 앉아! 앉아! 그래. 너도 배고플 텐데. 아이, 빨리 가! 이거 니 거, 야, 더 무서워. 야, 이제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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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한 번 주니까 애들이 계속 달라드네. 가, 가. 없어. 나 먹을 거야, 이제. 가, 가. 와, 근데 진짜 쫄깃쫄깃해요. 와, 금방에서 그런가? 얘들아, 맛있다. 맛있구나. 니들이 제 빵집 앞에서 <laughs> 앉아있던 이유가 다 있었어. 그래, 이거 엄청 커가지고 어차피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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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씨. 깜짝 놀랐잖아. 얘들아, 이제 가. 더 이상 줄 거 없다. 너는 임마 꼬리 그만 들고 가, 이제. <laughs> 메스티아 돌아다녀 보니까 동네가 작은 듯 하면서 있을 거는 다 있어요. 슈퍼도 있고 뭐 술집도 있고 약국도 있고 놀러 온 사람들도 거의 안 보여가지고 조용하니 그냥 오히려 좋아요. 한적합니다. 한적한 좀 산골 마을. 지금 기온이 영하 5도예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그냥 가만히 있는데 <laughs> 콧물이 스르륵. 지금은 여기 앞에 여기 보이는 산, 여기로 올라갈 수 있는 케이블카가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흐려가지고 이런 것도 안 보였는데, 아 뭐야, 비행기 간다. 근데 여기가 그 티빌리시에서 메스티아까지 경비행기가 간다고 했는데 요건 것 같아요. 요거. 잘가 티빌리시. 그래도 눈 오니까 풍경 하나는 기가 막히네요. 그냥 여기 동네 뒷길인데 다 아름다워 보여요 지금. 트레킹을 못하면 또 어떻습니까? 이렇게 걸어가면서 그냥 풍경 보는 게 요게 트레킹이지. 스키리프트는 이쪽으로 올라가시오. 느낌이 쎄한 게 오면서 아무도 못 만났거든요. 이거 안 하는 거 아니야? Ice close? 아, 투모로우? 아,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안 하네. 이쪽에서부터 쭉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데 내일부터 된다네요. 아마도 어제 내린 눈 때문에 운행을 잠깐 멈춘 것 같아요. 아쉽지만 여기 앞에라도 잠깐 올라가야겠어요. 산 위까지 걸어서도 가능하다는데 한 4시간? 일단은 가볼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봅시다. 이 길이 미끄러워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만약 트레킹을 갔다면 이런 풍경이 아니었을까. 일단 오늘은 간접 체험하는 느낌으로다가 이 아래 사람 발자국이 있어요. 따라가 봅시다.
어제 어떤 아저씨가 눈이 무릎 높이까지 쌓였다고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네. 오늘 해보고 할만하면 트레킹 가는 거고, 정 아니다 싶으면 그냥 침대에 누워있는 거고. 저는 설산을 바라보면서 트레킹을 하려고 하는데 설산 위에서 제가 트레킹 할지는 몰랐어요. 발자국이 사람이 아니라 이거 동물의 발자국 아닌가? 이거? 동물인데? 아니, 옆에 사람도 있거든요. 사람 발자국? 길 맞겠죠? 오히려 동물들이 가는 이런 길이 더 안전할 수가 있어요. 무슨 곰 같은 맹수만 안 만나면 돼요. 이게 뭐 맹수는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어우야 씨. 가봅시다. 원래는 케이블카 타려고 올라온 건데 <laughs> 나 왜 산 타고 있는 거지? 트레킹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수분 보충인데 물을 안 가져왔어요. 아, 이거 보니까 이거 깨끗한 눈인 것 같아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거든요. 물을 갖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산에 널린 게 물이어가지고 이 깨끗한 게 천연물입니다. 천연물. 한 모금 하면 수분 보충. 어우, 씹는 맛도 있고 <laughs> 시원하네요. 한 입 더. 너무 많이 먹었나? 살짝 배부르네요. 다시 올라가 봅시다. 겨울 시즌에만 볼 수 있는 그런 특권이죠. 여름에는 이런 거 없어요. 저 뒤에 뭐 만년설이나 있겠지. 지금은 뭐 널린 게 눈이에요, 눈. 이 길이 맞나 싶지만 길인 것 같아요, 일단. 야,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어디 앉아서 쉬고 싶은데 죄다 눈이라서 앉을 수가 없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직진, 직진만 할 수 있어요. 때깔 보니까 요런 데가 또 이제 맛집이거든요. 딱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이 집 잘하네. 아까 전에 첫 번째 집보다 푹신푹신하고 부드러운 게 입맛에 더 맞네요. 사람이란 게 다 처음이 어려운 법이지 두 번부터는 쉽습니다. 나홀로 모험 중이에요 지금. 뒤에 잘못 스치면 바로 눈 떨어져요. 야, 야, 어이씨. 아, 야, 씨. 아, 아따가, 아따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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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앞이 막혔어요. 앞에 발자국 보니까 이분도 여기까지 왔다가 없어가지고 다시 되돌아간 것 같거든요. 되돌아갑시다. 아, 추워가지고 이 발음이 꼬이네. 아, 추워, 씨.
뜨끈한 커피나 한 잔 마시고 가야겠다. 한 잔에 10라리니까 5,000원? 와, 몸이 녹는다. 원래는 점심을 사 먹으려다가 지금 먹으면 애매할 것 같아서 커피 마시러 왔는데 커피가 거의 밥값이네 그냥. 그래도 맛있으니까. 카페에 앉아가지고 바깥 구경을 해봤는데 여기에 사시는 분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관광객은 지금 시즌에는 없나 봅니다. 그래도 한두 명 있을 줄 알았는데 코빼기도 안 보여요. 나온 김에 밥이나 먹고 갑시다. 조지아에서는 1일식 중이라 지금이 일식을 할 타이밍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진짜 배고프다. 아마르조바. 조지아 왔으니까 전통 음식 한번 먹어봐야지. One ostri and one 오자쿠리 and one water. 원래 하나만 시키려다가 식욕을 못 참고 두 개나 시켜버렸습니다. 이래가지고 1일 1식을 하면 안 돼요. 폭식을 하게 되니까. 첫 번째는 오스트리라고 토마토 스튜에다가 소고기가 들어간, 두 번째는 오자쿠리, 이거는 돼지고기 감자볶음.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 6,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12,000원. 딱 나온 거 보니까 좀 많이 시킨 것 같기도 하고, 암튼 먹어봅시다. 배고파요. 걸쭉한 토마토 스튜에 소고기가 왕창 들어간, 맛있네요. 조지아에서 외식이라고는 맥도날드에서 먹은 게 단데 드디어 조지아 온 지 4일 만에 처음 먹습니다. 생각보다 맛있네. 조지아 맛있구만. 요거는 돼지고기 감자볶음. 그것도 위에 고수가 한가득 올라가네요. 감자는 그냥 감자맛. 맨날 소고기만 먹다가 요게 얼마 만에 돼지고기인가. 역시 고기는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가 짱입니다. 부가세 포함해가지고 30라리나 왔는데 맥도날드가 많이 그립네요. 한 끼에 15,000원을 태워버렸네. 예전에 히말라야 갈 때 생각나네요. 풍경 이뻐가지고 보일 때마다 하나씩 찍고 있어요.
역시 집 나가면 개고생이에요. 이 뜨끈한 방이 최고입니다. 자, 어제 밤에 라디에이터 없었으면 자다가 입 돌아갈 뻔했어요. 이거라도 있었으니 다행이지. 그래도 나름 오늘 하루 알차게 돌아다닌 것 같아요. 오늘도 날씨가 추워가지고 일찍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